자, 최근에 HJ중공업 조선주가 굉장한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지난 이백일선 자리를 뚫어주고 그 이후에 이제 열 배가 넘는 이런 급등 흐름이 나왔는데, 저렇게 이제 추세를 잘 타면은 저점에서 매수해서 라인대만 깨지 않고 버티면은 열 배 이상의 이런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동안에 저런 이제 긴 박스권 자리들을 버티면서 계속해서 이제 끌고 가야 되는데, 결국에는 얼마나 이제 저점에서 매수하냐가 중요하거든요. 오늘 두 가지 종목을 추려드릴 건데, 최근 이제 이백일선 돌파가 나오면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라인대만 깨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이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 두 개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솔브레인 홀딩스입니다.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이제 습-, 습식 공정 관련해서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종목인데, 최근 이백일선 자리를 한번 찔러주고 그 이후에 이제 삼만 팔천 자리에서 뭐 사만 원 자리, 최근 팔월달 이제 지수 조정이 나오면서 거래 없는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도체가 워낙 미세한 그 전문 <clears throat> 분야다 보니까 불량, 불량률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정밀 화학 공정이 중요하고, 그 과정에서 이제 솔브레인 홀딩스가 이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주요 협력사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추세가 이만 오천 원 바닥을 잡고 이백일선 뚫으면서 계속해서 이제 상방으로 열리는 흐름이거든요. 저점 자체가 이제 낮아지면서 기존에 이제 이백일선과 지금 백오십일, 백이십일선 자리가 이제 밀집해 있는 삼만 오천 자리, 저 자리만 깨지 않으면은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삼만 칠천에서 팔천대 적극적으로 매수해서 길게 이제 추세를 끌고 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세력들이 이제 매집했던 흐름들이 지난 유월 십칠일 날 거래대금이 한 삼백억 정도 붙어주고, 그 이전에도 이제 한 백사십억 정도 거래대금이 이제 붙으면서 수급이 강력하게 이제 두어 번 쳐주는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칠월 십육일 같은 경우에도 오백억 정도 거래대금이 붙으면서 장대 양봉이 터지고, 그 이후에 이제 가격 조정 나오면서 지난 이제 첫 급등 나왔던 삼만 팔천 전후까지 좀 눌렸는데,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삼만 칠천에서 팔천 사이 적극적으로 이제 매집을 하면서 삼만 오천 자리만 깨지 않으면은 추세상 이제 오만 원, 육만 원 그 이상까지도 계속해서 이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과거 구만 삼천이백까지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변동성 자체가 이제 급하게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위아래 이제 거의 삼, 사십 퍼센트가 이제 열려있는 이런 흐름들이 나와서 수급만 붙어주면은 또 강하게 치고 가거든요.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전해액 소재 관련해서도 지금 계속해서 이제 사업 확대를 해나가고 있, 있기 때문에 반도체 소재 쪽이 조금 흔들리더라도 이차전지 관련 테마가 같이 붙어주면서 당장에는 약한 흐름이지만은 저 삼만 오천 자리만 깨지 않으면은 저런 종목들이 추세를 타면 또 강하게 이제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티씨케이입니다. 티씨케이 같은 경우에도 최근 이제 오월달 이백일선 자리를 뚫어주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변동성이 나오는 모습인데, 계속해서 마찬가지로 저점을 올려가면서 추세가 이제 상방으로 열리는 모습이거든요. 이런 이제 파동 자체가 일 파, 이 파, 삼 파 나오면서 박스권 안에서 이제 움직이는 모습인데, 단기적으로 이제 티씨케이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 이하, 십만 원 이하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공략을 하면서 기존에 이제 이백일선 지금 이제 구만 원 밑에 팔만 칠천 자리에 깔려 있는데, 티씨케이, 티씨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만 원 이하 적극적으로 매집을 한다면은 구만 오천 자리, 구만 오천 원대가 될 것 같아요. 박스권 하단 자리를 할 수 있는 구만 오천에서 육천 사이대 적극적으로 이제 매수를 하면서 손절 라인대를 이제 좀 타이트하게 잡는다면은 구만에서 팔만 구천 자리 이백일선 잡고 여유 있게 보시면 티씨케이 같은 경우에도 위에 이제 기존 전고점 자리였던 십사만 구천대, 십오만 원 자리까지도 이제 볼 수 있는데, 티씨케이도 이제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반도체 소모품 관련해가지고 반도체 장비 쪽에서도 그 플라즈마 직접 노출되는 이제 소모품이라 소모품 자체이다 보니까 이제 교체 주기도 짧고 굉장히 이제 필수적이라 매출도 꾸준하게 나는 편이고, 최근 뭐 실적도 좋아서 티씨케이 같은 경우에는 또 배당까지도 주거든요. 배당도 줘서 배당주 좋아하거나 중장기적으로 이제 끌고 가는 종목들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티씨케이 구만 오천 전후 적극적으로 이제 분할 매수를 하면서 길게 끌고 가면은 말씀드렸던 이제 구만 원대 자리만 안 깨면은 추세를 계속해서 이제 십오만, 이십만 원까지도 여유 있게 가져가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배당까지도 받고 잘 챙겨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이제 티씨케이, 그 다음에 이제 솔브레인홀딩스 두 개 종목 추려드렸는데 매매하시는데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